오늘은 칠월 구일 연중 제십사 주간 목요일입니다. 하느님과 대화 나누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오늘 묵상 복음은 마태오복음 십 장 칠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여라. 앓는 이들은 고쳐주고 죽은 이들을 일으켜 주어라. 나병 환자들을 깨끗하게 해주고 마귀들을 쫓아내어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메시아는 병자를 고치고 악귀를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것으로 모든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 능력을 사용하신 후에 당신의 사명이 구원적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당신의 능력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오늘 저희도 예수님께서 바로 당신의 능력과 사명을 나누어 주셨음을 알아야 합니다. 전대에 금도 은도 구리돈도 지니지 마라. 여행보따리도 여벌옷도 신발도 지팡이도 지니지 마라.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어떤 고을이나 마을에 들어가거든 그곳에서 마땅한 사람을 찾아내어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라. 집에 들어가면 그 집에 평화를 빈다고 인사하여라. 그 집이 평화를 누리기에 마땅하면 너희의 평화가 그 집에 내리고 마땅하지 않으면 그 평화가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우리 각자는 우리의 환경에서 영혼의 환재를 고치거나 나쁜 습관의 악귀를 쫓아낼 수 있습니다. 우리 동네에서, 회사 안에서, 또 다니고 있는 학교에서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을 발견하며 그들을 고해성사로 나가도록 인도합니다. 물론 시간이 걸립니다. 맛 좋은 와인처럼 영혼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향상됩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환영하고 많은 사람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누군가가 이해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면 그 사람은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이들을 이해하려면 각자의 사람들이 가진 긍정적인 면을 보고 도움을 주려는 마음가짐을 가지도록 그들의 겪고 있는 실패나 어려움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자신도 많은 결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이 교육이 부족하거나 관대함이 모자란다고 그들의 기분을 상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어려움들은 그들의 무지나 외로움 또는 지쳐버린 피로의 결과일 뿐입니다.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지나치게 열심히 노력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우리의 잘못된 열심은 사도직을 하고 싶어 한다고 하면서도 세상에 대해서, 자신에 대해서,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계속 불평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부정적인 태도를 먼저 없앨 수 있어야 평화를 나누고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단죄하지 않고 우리를 부당하게 대우하는 사람들에게도 기쁨을 나누어 줘야 합니다. 사도가 된다는 것은 그 사람들이 우호적이거나 비우호적이거나 슬프거나 기쁘거나 언제든지 함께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성모님, 우리의 친척, 친구와 지인들을 당신께로 저희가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누구든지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고 너희 말도 듣지 않거든 그 집이나 그 고을을 떠날 때에 너희 발에 먼지를 털어버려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고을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발의 먼지를 털어버리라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것은 우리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을 멸시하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누군가에 의해 우리 자신을 해치도록 내버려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자신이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라는 말씀이십니다. 성령님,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신다는 것을 나에게 자주 상기시키게 해주십시오. 남들이 나를 환영하는지 환영하지 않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매달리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나는 당신께서 나를 통하여 항상 좋은 일을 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멘. 하느님과 대화 나누기를 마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